예! 사진이 어디? 그림이지. 어? 그거 그림 그리는 거지 디지털 카메라는 사진이 아니다. 하정도로 악형을 나한테 했다. 그때부터 조금 시간이 한 2년 지나가지고 그 사람을 다시 만나가지고, 자, 디지털 D 앞으로 필름 카메라의 그 해상도를 따라가려 그러면은 어느 정도 하면은 디지털 카메라가 필름 카메라의 그 질적인 면을 따라갈 수가 있느냐 하고 물었더니 그때 최고 잘 나온 게 한 800만 화소짜리가 나왔어요. 디지털 카메라가. 그런데 내보고 글쎄요, 아무래도 한 2000만 화소는 돼야 이제 그 디지털 카메라가 필름 카메라의 사진을 찾는다 하면은 여기에 꽂아 놓는데, 자, 이거는 뭐냐 하면은 이거는 그거를 가지고 찾읍시다. 이 컴퓨터에 우선 컴퓨터로 가지고, 자, 이게 어디에 해당하는 거냐? 그러면은 요 C와 D에 이렇게 돼 있는데, C와 D는 위에 화면에 있는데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라고 돼 있어요. 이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는 요 컴퓨터 안에, 요 안에 저장돼 있는 것이 C와 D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C와 D로
우리 김용기 고수님 생일입니다. 근데 사실은 생일은 내일이에요. 야, 우리가 미리 챙겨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 산 할아버지, 젊은 할아버지 말씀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 그러면 우리가 늘 하는 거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용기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.
땀
땀
올려.
올리고 와요.
두 손으로, 두 손으로.
어이구. 어이.
아유.
주인공.
잘라야지. 아니,
거기서 사진을.
카팅합니다. 카팅. 카팅. 예. 사진 찍어요.
아이, 뭐 사진 찍기.
박수!
구호라고 그러잖아, 구호다. 구호라. 그래서 듣지 말고.
한번 해주세요.
오늘이 8월 며칠이더라?
다들 잘 들고.
8월 28일이지.
28일, 28일.
우리 김영기 막내님이 말이야 77회라고 써 있던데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건배!
건배!
나하고 김영희.
다음 주까지 뭘 해서 연락을 내한테 한번 줘.
그때는 뭐 춥지도 않겠지.
어?
그때 만주 뭐 춥지도 않겠지.
동영상.
이건
할 때를
정해가지고 갖고 와서 딱 해가지고
춥지도 않고.
오늘 운동 좀 했어요, 근데?
오늘 만 먹었어.
아이, 많이 걸었어.
아니, 내가 아침에 오늘.
아, 상태하고 좋습니다.
뭐 하얼빈도 가는 거야?
하얼빈은 안 가는 거야. 예. 그 요양연행들 가고 그 저건 청나라하고 명나라의 그 전쟁. 그 강홍리가 가서 수학하고 한 데가 될 건데. 거기를.